자, 땡처리 부동산입니다. 어, 여기는 울산진하 해수욕장 바로 앞에 한양 립스 그랑블루 어, 거의 칠십오 퍼센트가 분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십 미터 바로 앞에 아, 해수욕장이 있는 이 단지입니다. 그리고 세대수도 그렇게 작지 않은 세대수, 어, 사백칠십오 세대와 오피 오십삼 실로 삼십오 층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선착순으로 지금 한 오십 분 정도 발코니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 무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어, 안심보장제 준공전 단순 변심도, 어, 해도 계약금, 어, 해지 처리가 가능합니다. 축하금도 받지만은 축하금도 반환 안 해도 됩니다. 축하 금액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얼마인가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에 살면 제트스키는 필수일 것 같습니다. 남자의 로망. 저도 예전에 중고로 살, 살려다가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죠. 만약에 샀으면 저는 트럭까지 샀어야 됐습니다. 근데 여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주차장에 넣어놓고, 아, 내 차 잠깐 나갔다 올게 <laughs> 해서 제트스키 한 바퀴 돌고 오면 딱 맞는 위치, 남자들의 로망의, 어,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답답함이 전혀 느끼지 않는 이 아파트. 지금 보시는 진하 해수욕장, 아, 운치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쪽, 이쪽 해수욕장이 더 사람들이 많이 붐비고, 어, 작을 줄 알았는데 해수욕장이 두 군데로 갈라져 있으니 더 커 보이고, 어, 진짜 괜찮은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안녕.